그럼 건강지혜 제2장 건강철학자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와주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형외과 전문의 김종필입니다.
자, 어떤 얘기를 들려주실 건가요?
바로 이곳입니다.
어딜까요?
어? 손?
손, 손, 손.
손? 근데 매주 되게 의외의 부위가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 손.
예, 손.
60세 이후에 많이 경험하게 되는 손저림에 주목해 볼까 합니다. 신경이 어디서든 눌리면 뇌에서 손끝으로 가는 신호의 물줄기가 막히는 겁니다. 그래서 손끝이 저리고 무감각해지고 힘이 빠지는 것이죠.
음.
새끼손가락이 유독 저리면 팔꿈치 터널을 의심해 볼 수 있고요. 장기간 집안일을 많이 하는 중년 여성에서 주로 나타나는 질환은 손목 터널 증후군인데요.
음.
이 질환은 초기에 일상생활에 크게 부담이 없어 방치하기 쉬워요. 주로 엄지, 검지, 중지, 손바닥 부위에 저리고 타는 듯한 증상과 또 물건을 놓치거나 물건을 잡아도 감촉을 못 느끼는 등 이상 감각이 나타나요.
우와, 그 정도까지 가요?
다음 카드를 골라주시죠.
제가 자주 보는 거울로 하겠습니다. 거울 보여주세요.
거울.
네, 좋습니다.
몸속 질환을 비추는 거울, 손저림.
손저림 역시 단순한 손의 문제가 아니라 몸 전체 건강을 비추는 거울일 수 있다는 말인데요.
아, 그러면은 다른 문제가 이 손저림으로 나타날 수도 있다라는 거네요.
오.
예를 들어 손만 저리면 신경이 눌렸을 가능성이 크지만 양손과 동시에 발도 같이 저리다면 당뇨병이나 갑상선과 같은 전신 질환을 의심해야 합니다.
오.
또 갑자기 저리면서 어깨나 얼굴까지 힘이 빠진다면 뇌졸중의 응급신호일 수
우와.
오.
있고요. 아침마다 손이 붓고 뻣뻣하다면 관절염이나 호르몬 변화가 숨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손저림에도 응급 상황이 있습니다. 밤에 손저림 때문에 잠에서 깬다. 엄지 근육이 확실히 빠져 보인다. 젓가락질이 거의 안 된다는 증상이 나타난다면 1급 응급 상황으로 즉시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와.
어.
1급 응급 상황.
나무가 이루어져서 숲이 되듯 손저림증은 무수히 많은 원인에 의해서 생기는데 그런 원인들을 잘 파악하지 않고 손저림증의 일부, 그러니까 나무의 일부분만 보고 치료해서는 안 되겠죠.
네.
이게 정확한 원인을 우리 증상만으로도 좀 제대로 알고 치료하는 게 정말 중요하네요.
네네.
그냥 나이 탓이겠지, 피곤해서 그렇겠지 하고 넘기면 우리는 사실 내 몸이 보내는 신호를 모른 채 살아가는 겁니다.
네.
때문에 다양한 손저림증의 원인을 파악해서 치료해야 제대로 된 치료를 받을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아우.